어, 또 이게 또 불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 네, 그래서 저 뒤쪽에 계신 분들 혹시 내가 여섯 시 안에 들어갈 수 있으려나?
주낙영 경주시장이 추석 명절을 앞둔 구월 십오일 경주 중앙시장을 찾아 과일, 생선 등 추석장을 직접 보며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인들을 응원했습니다. 이날 장보기에는 경주시청 공무원 사십여 명도 함께 참여했고, 결제는 전통시장 및 지역 상점가에 특화된 온누리 상품권과 지역화폐인 경주페이를 번갈아 사용했습니다. 주낙영 시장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전통시장 상인들의 고충이 어느 해보다 큰 상황이므로 행정에서도 전통시장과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라며 시민 여러분도 우리 지역 전통시장을 많이 이용해 주기 바란다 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방법 중 하나가 지역화폐를 쓰는 것이고, 지역화폐를 쓰면 소비를 이끌어 재정 지출의 승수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라며 똑같은 돈을 써도 지방에, 골목에, 서민에게 쓰면 경제 활성화 효과가 훨씬 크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경주시는 지난 십사일부터 십칠일까지 본청 및 등 면동사무소 등 직원을 대상으로 경주 지역 내 전통시장과 방문일자를 정해 소규모 추석 장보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추석 장보기는 코로나십구의 장기화에 따라 모든 소상공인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점을 감안해 전통시장과 함께 지역 주요 상점가까지 확대 시행됩니다. 경주시는 추석을 맞아 지역 경기 활성화를 위해 구월 한 달간 경주페이 인센티브 한도액을 기존 삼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상향한다. 인센티브는 사용액의 십 퍼센트이므로 구월 중 최대 백만 원을 사용하면 인센티브로 십만 원의 캐시백이 지급됩니다. 또 전통시장 및 지역 상점가에 특화된 온누리 상품권도 구월 한 달 동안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됩니다. 농협은행, 대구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우체국 등 주요 금융기관에서 판매하며 일 인당 최대 오십만 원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한편 십오일 주낙영 시장이 직접 구입한 추석 장보기 물품은 지역사회 나눔문화 확산을 위해 지역복지시설에 전달됐습니다.